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오케어 티비입니다. 퇴직 후 노후 부담은 늘어가지만 제대로 준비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최근 연금 개혁 차원에서 기초연금을 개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최근 법안이 발의된 기초연금 개정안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 전 꼭 구독 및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현재 기준 기초연금 수급 자격 조건은 대한민국 국적기준 소득 인정액 하위 칠십 퍼센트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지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득 인정액 하위 칠십 퍼센트 기준이 완화되면서 이천십사 년 기초연금을 최초 시행했을 때보다 많은 어르신들이 기초연금 혜택을 받고 계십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단독 가구의 경우 소득 인정액 이백이만 원 이하에 해당하는 분들이 기초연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부 가구는 삼백이십삼만 원 이하에 해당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재정 목적은 저소득 어르신들에게 정부 차원에서 지원을 하여 노후 보장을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소득자산 기준으로 저소득층이 아닌 어르신들 또한 연금을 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도권에 거주하는 부부 가구의 소득인정액을 계산해보면 오억 원의 자산과 소득이 삼백만 원에 해당되어도 기초연금 수급자가 됩니다. 그런데 이 정도 소득과 재산이 없는 분도 기초연금을 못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 이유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자녀가 타는 고급 외제차를 어르신 명의로 하는 경우와 공무원 연금을 일시적으로 수령하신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는 나이가 들어 일자리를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기초연금을 모든 어르신들에게 차등 없이 지급해 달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최근에 새로운 기초연금 개정안이 국회에 발의되었습니다. 오월에 발의된 개정안의 핵심 내용은 어르신들에게 기초연금을 빠르게 지급하도록 한다는 내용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과 자산율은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도 최상위권에 속합니다. 정부에서는 노인들을 위해 복지 정책을 펴고는 있지만 제대로 혜택을 받지 못하는 분들이 많은 것이죠. 이 중에서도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연계 감액제도가 가장 큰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평생 국민연금을 성실히 납부하신 분들에게 불이익을 최소화하고 노인 빈곤 예방이라는 기초연금의 본래 목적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기초연금을 받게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시행 중인 기초연금 연계 감액제도를 폐지해 당장 내년부터 기초연금 지급 기준을 소득 인정액 하위 팔십 퍼센트로 확대 시행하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구십 퍼센트로 확대 진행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내용은 사월에 발의된 기초연금 개정안입니다. 기존에 받던 안에 하기 네 가지 내용을 추가해 지급하자는 것입니다. 첫 번째, 공무원 연금, 군인연금, 사립학교 직원 연금 등 공적연금 수급권자와 배우자에게도 기초연금을 지급하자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공적연금 수급권자여도 소득 인정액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되면 기준 연금액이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연금을 주자는 겁니다. 두 번째, 모든 노인에게 기초연금을 지급해야 한다는 개정안 있습니다. 이십팔 년부터는 모든 어르신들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게 하자는 것입니다. 현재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는 현실성이 떨어지고 실제로 소득 상위 삼십 퍼센트인 어르신들과 다른 이유로 기초연금을 받지 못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는 별다른 소득원이 없어 경제적으로 힘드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현재 기준을 완화해 모든 어르신들에게 기초연금을 지급하는 것으로 추진할 내용입니다. 오 년 동안 단계적으로 기준을 완화하여 이천이십팔 년에는 최종적으로 모든 어르신들에게 기초연금 지급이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국민연금 연계 감액제도를 단계적으로 폐지한다는 겁니다. 현재 기초연금의 오 배를 초과하는 국민연금을 받게 되면 기초연금의 오십 퍼센트를 감액하는데 이것 때문에 국민연금 수급자들을 역차별하게 된다는 것으로 폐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국민연금 수급자분들 중 열심히 노후를 위해서 정부의 국민연금을 내왔는데 받은 나이가 되니 기초연금을 감액하여 지급하니 너무나 기가 막힌 것이죠. 하지만 현 정부의 예산 문제로 당장은 힘들다는 입장입니다. 네 번째, 본인과 배우자 둘 다 기초연금을 수급한다는 이유로 기초연금의 이십 퍼센트를 감액하는 제도를 폐지한다는 것입니다. 예전부터 부부 연계 감액 제도는 이혼을 부추기는 제도라며 비판을 받아왔는데요. 국민연금공단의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와 비슷한 기초연금을 운영하는 나라들보다 우리나라의 연계 감액 제도의 감액률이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십 퍼센트인데 반해 칠레와 아이슬란드는 감액제도 자체가 없고 스웨덴, 핀란드는 약 십일 퍼센트 선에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이런 부부 연계 감액제도 해당 기초연금 개정안은 및 국민연금과 연계한 감액제도, 이러한 새로운 기초연금 개정 발의안에 대해 어르신들의 기대가 크실 것 같습니다. 현재 기초연금에 대한 생각과 어떻게 개정이 되면 좋을지 많은 분들의 소중한 댓글 및 의견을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